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급성요통 포인트, 그러니까 우리가 급성요통, 만성요통 말고 급성으로 요통이 왔을 때 고객 관리하는 방법에 대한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급성요통으로 고객이 오게 되면 여러분들은 일단 마음이 급하셔서 고객을 엎드려 놓고 허리 주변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허리의 통증은 일반적으로 일으키는 세 개의 근육이 우리가 요방형근, 그다음에 광배근, 그다음에 하후거근 세 개의 근육이 주로 작동을 하는데, 여기에 길항적인 요소를 일으키는 장요근이 그 문제를 주로 일으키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마음이 급하고 또 고객의 요구에 의해서 허리 부분에 손이 먼저 가게 되는데, 거기에서 먼저 손을 가게 되면 생각지도 못한 일을 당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허리가 급성으로 왔다는 거는 풀어주게 되면 근육이 완전히 이완이 돼서 걸어 들어왔는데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웬만하면 의료적인 병원적인 요소의 처치를 먼저 우선적으로 하시고, 그렇지 못하고 지인이나 좀 더 여러분들이 체계적으로 해주고 싶은 사람들이 있다면 제가 알려주는 방법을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고객이 오셨을 땐 일단 똑바로 눕히셔서 배에 있는 길항적인 요소로 하는, 아까 허리의 근육과 길항적인 요소라는 장요근을 풀어주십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두 번 밀고 30도 방향 위로 두 번 밀고 다시 직선으로 두 번 밀고 나서 장요근을 자극을 주고요. 배에 있는 외복사근, 내복사근, 복직근, 복횡근의 복부에 있는 근육 중에서 이제 복직근에 힘을 줬다 뺐다 하면서 골반의 틸팅 운동, 그러니까 pelvic tilting 운동이라서 골반의 각도와 조절 운동을 합니다. 소장을 풀어주고 장요근을 풀어주고 그 다음에 힘의 저항을 주는 등척성 운동을 합니다. 등척성 운동은 쉽게 얘기해서 강제로 운동을 시키는 게 아니고 고객과 제가 둘이 힘을 맞대는 운동이죠. 예를 들어서 옆에 자료에 보다시피 고객이 발을 벽에다 댔죠. 그런 것처럼 고객의 두 발이 제가 지탱을 해서 고객은 밀고 저는 버텨주는 힘의 동작. 고객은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숨을 뱉죠. 자, 그렇게 되면 인체에 작동하는 650개의 모든 근육이 작동을 하고 횡격막이 작동을 하면서 횡격막에 붙어있는 요방형근과 그다음에 장요근의 힘을 주게 됩니다. 그 상태로 힘의 방향대로 조금씩 힘을 주었다 뺐다 하는 운동을 저항 운동을 좀 하게 되면서 이들에게 힘의 방향과 운동성을 서로 지게 하고 복부를 풀어줍니다. 급성요통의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서는 게 중요해요. 바로 서서 워킹을 하면, 걷게 되면 그 증상이 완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눕힌 상태에서 고객이 일어나지 못하는 상황이 오게 되면 너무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 놀라게 됩니다. 그럴 때는 긴장하지 마시고요. 복부를 풀고 저항 운동을 해주고 옆으로 일어서서 세우면 대부분 일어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PPT 자료를 좀 하나 더 주신 것, 제가 올려둔 것 중에서 동작의 움직임하고 테스트, 그러니까 앞으로 뒤로 이게 허리가 움직여지지 않으면 얘는 요추 1번과 흉추 9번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허리가 구부러지고 폈다. 흉추 9번은 우리가 간하고도 연관되는 포인트죠. 그러니까 모션과 동작은 근육을 주관하는 포인트인 간의 포인트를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또 옆으로 측굴을 했을 때 문제가 되는 거는 요추 2번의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요추 2번을 자극을 주고 풀어주고요. 또 하나는 회선을 하게 되는 회선의 동작은 흉추 11번과 요추 3번입니다. 요 부분에 대한 동작들도 문제가 있으면 관절 부분의 척추 라인의 문제를 해결해 주면 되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허리의 문제들을 상당히 많이 접하게 됩니다. 대한민국 사람들 중에서 허리의 통증을 호소하는 많은 고객들을 보게 되고, 그 고객들에게 어떤 결과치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본인이 알고 있는 모든 테크닉을 쓰고 싶어하는 게 이제 일반적인 그 생각인데요. 복부에서 문제가 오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급성요통으로 오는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일단 마음을 비우시고 복부를 풀고 등척성 운동과 그 다음에 저항 운동과 그 다음에 호흡을 통해서 근육의 양을 조절한 다음에 세워주시는 게 우선이고요. 고객이 혹시 누워서 똑바로 움직이지거나 못했을 때도 긴장하지 마시고 두 다리를 가지고 움직여서 고관절의 가동 범위를 늘려주면서 복직근의 움직임과 배에 있는 근육들의 움직임, 그 전반적인 소장의 움직임을 집중적으로 봐주시길 바랍니다. 실질적인 거는 실습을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언젠간 기회가 되시면 제 수업 시간에 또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이러이러한 자료들이 있다는 걸 보시면서 허리에 대한 것들에 대한 긴장감을 조금 늦추시고, 허리에 일반적인 큰 문제가 일어났다고 하더라도 허리에다 직접 손을 대는 게 아니라 복부를 통해서 해결한다라는 것을 오늘의 하나의 생각해야 될 키포인트로 여겨주시길 바랍니다. 항상 여러분들 응원합니다. 지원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지치지 마시고, 그리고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일단은 저지르고 달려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제가 여러분과 항상 같이 하고 항상 힘을 드리겠습니다. 힘내십시오. 화이팅!